구 초였는, 구 초였나 팔 초였나 그랬어요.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오케이. 음, 이거 먹어. 근데 막 젠지팀 이런, 그러니까 예전에 젠지팀 같은 경우는 뭘 밴해도 다 잘하니까 저격 밴이 안 됐어요.
전투가 시작돼.
그런 경우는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좀 답이 없다.
적들은 우리가 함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무난한 거.
몰라요.
무슨 일이 있어도 놈들을 쓰러뜨릴 것입니다.
소 같은 거 지금 일, 일 티어 애들 잘라줘야죠. 어떻게 줄 수는 없고.
전투 시작.
라면 피자가 왔다고?
십 초.
라면 피자가 뭐예요? 라면이랑 피자가 왔다는 거야? 피자에 라면 토핑을 한 게 왔다는 거야? 피자에 라면 토핑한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전운이 감돕니다.
아니면 피자 맛 라면인가? 라면에 피자 넣은 게 있다고요? 그런 끔찍한.
도전을 받아라.
Adiós.
시작을 누르세요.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디아 치는 게 오바였다.
신들께서는 만물에 존재합니다.
누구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오, 나이스.
내리친다. 제 길은
어, 미드까지 만약 딴다면? 오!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탈란다래요? 한 삼 년 뒤면 오지 않을까요?
새로운 시험은
뭐?
더 명확해졌습니다.
어? 아, 아깝다. 근데 진짜 아깝다, 이건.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
깊은 승리로군.
도전을 내리십시오.
저는 왜 히오스 붐이 올 것 같죠? 어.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아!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더 가면 안 될 것 같고.
이 싸움 이미 끝났.
올라갑시다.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 뒤 빠졌네. 더블유로 견제 한번 하러 오죠. 하지만 어림도 없다. 이미 먹었다는 거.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아니, 어디까지.
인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
안 돼!
갑니다.
아, 죽겠다, 야. 아, 다행이다.
이번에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치료 고마워.
어, 이 정도, 이 정도 해서 다행이다.
후퇴해야겠습니다.
집을 갔다 와야겠는데?
그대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 근데 이거 가면은 곡물 무조건 줘야 되거든요? 실바 bottom이라 괜찮을라나?
이 힘으로는 안 된다.
오케이.
오, 축하 연주를 해야겠군.
이러면 저희가 먹을 수 있죠?
전 일천 장로님 신들께 선택받은
여기서 뭐 날라올 것 같은데? 아, 실바 bottom 같네요, 그냥.
제 길이 절 여기로 이끌 줄은 몰랐는데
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
만물의 존재
음.
행동하기 전에 꼭 넌 패배했다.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어제 경기에서 존재감을 보여준 피닉스요.
시시하게 싸우면 더는 못 봐주겠어.
존재감 좀 크긴 했죠, 피닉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빨리 갔다 와야겠다. 아, 까비, 까비.
장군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신들께선 만물의
이거 이제 공물 반대편에 공성 먹어놔서 아주 좋죠, 지금.
환영입니다.
아마 뭐 견제에 올 겁니다. 실바나스, 루나라. 끊겼나 본데? 오, 나이스.
예, 참 쉽게도 무너지는군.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이러면은 이득이죠.
잘했다. 적들은 약해질 것이니 가서 쓰러뜨려라.
오리! 오케이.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
<laughs> 깜짝, 깜짝 놀랐네. <laughs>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못 잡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갑니다.
네, 디도 빼고 실바도 죽고. 오, 뭐야. 솔킬?
잘하셨습니다.
그죠, 난 계속 흔들 테니.
야, 왜 첸이 뒤에서 오냐? <laughs> 야, 첸이 뒤에서 오는데? 아씨, mana가 없어, mana가.
있어.
마나, 마나, 제발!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저주를 거두노라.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만.
자네가 진짜 락스타.
아, 마나 있었으면 잡았다. 아, 이런.
요새한테 작별 인사나 하시지.
예, 후퇴해야겠습니다.
그래도 이득 많이 봤다. 통찰이요?
예,
아, 칠면 아깝다. 마나 딱 칠십칠이라서, 씨. 마나 칠십이었으면 했다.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이 얌전히 보이지.
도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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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다다.
그죠, 난 계속 흔들 테니.
오케이.
이거 한 잔 아니, 두 잔 돌려야겠군 그래.
새로운 시험을
그죠. 메리트를 줘야 하죠.
제게 도전을 내리십시오.
메리트가 너무 없긴 해요. 철권에 비해서. 철권은 딜이 아예 늘어나는데, 그래서 아예 철권을 너프를 시켜버렸죠. 많이. 많이 너프됐죠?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철권도.
제게 도전을 내리십시오.
어?
어쩌면 여기 남아서 혼자가 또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구원. 어, 좀 망한 것 같은데? 그냥 도망가는 걸로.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갑니다.
<laughs>
제 길은 분명합니다.
철권을 너프 되게 많이 했어요. 원래 이동속도 이십오 퍼센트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초월이랑 통찰에는 원래 이속 증가가 없었어요. 철권에만 있었는데 이것도 다 바꿔버리고, 원래 삼십 퍼센트였나? 철권이? 아, 맞아. 그리고 더블유 cool time 그냥 늘려버리고 하나.
이 영광.
구 초였는, 구 초였나 팔 초였나 그랬어요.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오케이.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자네가 제대로 미쳤어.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오? 이득 많이 봤어요.
오, 축하 연주를 해야겠군.
초월을 W 강화 붙여주면은 좋냐고요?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이 싸움은 이미
아, 근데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철권이 완전 바보가 되지 않는 이상 안 찍을 것 같아요. 칠면 공격이라는 궁극기가 있는 것부터가 뭔가 얘는 설계가, <laughs> 설계가 좀 그래요.
저는 감독님.
오케이. 곡물 하나 먹었죠. 아, 뭐야, 십육이구나. 정화. 왜냐면은 도약 아니었으면은 천지를 좀, 천지를 갈만했는데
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
안 오네. 오네.
안 오네. 시야 다 보이네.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
오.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통찰의 Q 아군시 본인 아군 저불 일 초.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아니, 그거는 십육보다 좋아요. 이거는 자기는 저불 안 되거든요? 그, 그걸 준다고요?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럼, 그럼 무조건 쓰죠. 이게 게임이냐 이러면서. 아, 못 쓰죠.
낫고 있습니다.
밴드에서. 음, 이거 먹어.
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
뭐, 곡물 먹고 무난하게 가면 될 것 같은데 라인도 너무 좋아갖고 저희가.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장님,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꿀떡 꿀떡 꿀떡.
전 수많은 곳을 여행했고 수많은 보이고
어, 왔어. 아! 이번엔 살았네.
저 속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빠이. 빼도 되고요. 저주, 저주 끝났으니까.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 공물을 모아 내 정예를 얻어라.
오! 아디오스.
오 분만 쉬었다 다음 곡 가자고.
우리 저주가 아니었구나. 두 개였구나. 아, 나 저주, 저주인 줄 알았지, 왜? 저주가 아니구나. 어? 해고네? 아, 이거는 핵 개오바예요, 진짜로. 장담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잠깐. 아니야, 오바예요. 오바예요. 아니야, 아니야, 오바예요. 아, 핵각 아니에요. 진짜 절대 아니에요. 아, 왜 실바 마나를 보세요. 마나도 없고 얘네 체력도 없고. 우리 십 초 남았는데 이거 태어나면 어쩔 거요.
속체가 파괴됐어.
네, 빼야죠.
아, 이거 좋지 않네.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어, 딱 타부 두겠다. 뭐 저희 이십 레벨이죠.
신님의 뜻을 받듭니다.
상대 이거 줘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폭보를 갈까?
갑니다.
해탈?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제게 도전을 내리십시오.
폭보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힘으로는 안 된다.
핵이 공격받고 있어.
영웅들이여, 너희들이 내 총애를 얻었다.
잘하셨습니다.
아, 그냥 단죄 가자.
내 분노를 맛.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신들께서 만물의 소지야
기 쓰고. 자, 이제 다음이다. <laughs> 상대가 젠지여도 이겼대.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어우, 지지요. 사실 원래 단죄 안 갈라 그랬는데 <laughs> 지지요. 폭보 갈라 그랬거든요. 방금도 보시다시피 체력 분배가 좀 안 되다 보니까 커버를 해줄라 그랬는데 그냥 가슴이 시켜서 했습니다.